정보톡톡 오늘은 상식을 뒤집는 건강 명언 스무 가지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릴 텐데요. 대통령 직속 보건의료 자문 담당의이면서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장을 지낸 건강 전문가 허정 박사가 우리의 일반 건강 상식과 다른 의견들을 많이 발표해서 화제와 논란이 됐던 내용입니다. 상식에 허를 찌르는 내용들이 많지만 오히려 귀담아 들어야 할 만한 말들입니다. 허정 박사가 지적한 건강에 관한 명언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째, 닭고기는 어떤 병에도 나쁘지 않다는군요. 당뇨병이나 고혈압 등의 닭고기에 좋지 않다고 하지만 근거는 없다는 거죠. 한방요법 때도 특별히 닭고기를 가려야 할 이유가 없다고 합니다. 둘째, 우유 마신 뒤에 설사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우유를 마시면은 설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죠. 특히 어릴 때 뼈 성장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우유를 많이 먹이는데 우유를 소화하지 못하고 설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허정 박사는 우유를 계속 마시면 자연히 멎는다고 주장합니다. 또 설사를 하더라도 영양분은 체내 그대로 남는 만큼 두려워하지 말고 먹으라고 합니다. 셋째, 무보다 무청의 영양분이 많으니까 무청을 버리거나 가축에게 먹이는 어리석은 일을 하지 말라고 충고합니다. 무의 이파리 부분인 무청은 무보다 영양가가 훨씬 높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죠. 넷째, 야채는 익혀 먹으라고 강조합니다. 생야채를 먹어야 한다는 건 또 하나의 미신이라고 하는 거죠. 야채가 갖고 있는 영양분은 대체로 매우 빈약하기 때문에 푹 익히지 않는 선에서 알맞게 조리해서 먹는 게 좋다는 겁니다. 다섯째, 블랙커피는 몸에 해롭다고 주장합니다. 블랙커피만 마시면 위장과 심장에 좋지 않고 오히려 동맥경화증에 걸리기 쉽다는군요. 허정 박사는 반드시 크림이나 우유를 넣어 마셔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글쎄요, 저는 이런 내용을 접하게 되면 블랙커피가 해롭다라는 것을 걱정하기보다는 커피 크림이나 우유를 섞어 먹는 커피도 해롭지 않겠구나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여섯째, 채식주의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네요. 채식만으로는 오래 살기 어렵다는 거죠. 채식을 장려하는 입장은 대부분 고기를 먹되 야채 분량을 늘리라는 뜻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야채만이 최선이라는 생각은 잘못이고 고기 없는 채식은 위험하다는 거죠. 일곱째, 매운 음식을 기피하지 말라고 합니다. 맵게 먹어도 머리는 나빠지지 않는다고 설명하는데요. 너무 맵게 먹을 때 위장장애가 오는 건 사실이지만 일부에서 매운 음식이 머리를 나쁘게 한다는 주장은 잘못됐다고 말합니다. 여덟째, 울음을 참지 말라고 말합니다. 슬플 땐 우는 게 위에 좋다는군요. 눈물을 흘리면 위 운동이 활발해지고 위액도 많이 나온답니다. 남자도 체면 가리지 말고 울라고 조언합니다.
아홉째, 코피가 날 때 머리를 뒤로 젖혀선 안 된답니다. 이건 보통 상식과 일치하는 거라고 봐야겠죠. 대부분 머리를 젖히면 위험하다고 알고 있는데 간혹 어른들이 코피가 나면 고개를 젖혀야 한다고 잘못 유도합니다. 코피를 쏟을 때 머리를 뒤로 젖히면 피가 기관을 통해서 폐로 들어가 합병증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까 머리는 똑바로 두고 코를 꽉 쥐어서 지혈하거나 해야 합니다. 열 번째, 아기를 작게 낳는 게 좋다는 주장은 잘못된 거라고 설명합니다. 작게 낳아서 크게 키울 수는 없다는 거죠. 아기가 크다고 반드시 좋은 건 아니지만 작아도 안 된다고 말하면서 체중이 가벼운 아기는 발육도 정상아보다 뒤지기 쉽다고 말합니다. 열한 번째, 아기를 업어 키우는 걸 염려하지 말라고 합니다. 업어 키운다고 다리가 휘지는 않는다고 하는데요. 아기를 업어 기르면 다리가 굽고 엄마의 가슴 건강에도 나쁘다는 건 기우라는 거죠. 오히려 선천성 고관절 탈구 예방과 정신 건강에 좋다고 말합니다. 열두 번째, 행주에 돈을 아끼지 말라고 말합니다. 가정주부들이 뜻밖의 행주에 무신경하다면서 조사 결과 구십오 퍼센트의 행주에서 엄청난 대장균이 검출됐다고 설명합니다. 행주를 항상 삶고 소독하고 어느 정도 사용하고 나면 새 것을 쓰라고 충고합니다. 열세 번째, 감기는 추워서 걸리는 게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감기는 추위와 상관없다는 거죠. 감기는 바이러스에 의한 전염병이라고 봐야 하기 때문에 아무리 춥거나 옷이 비에 젖더라도 그 때문에 감기에 걸리는 일은 없다는 겁니다. 열네 번째, 단 음식을 많이 먹는다고 당뇨병에 걸리는 건 아니라고 말합니다. 당분을 많이 먹으면 당뇨병 환자가 된다는 건 매우 소박한 논리의 비약이라면서 오히려 과식이 비만증을 불러서 당뇨병이 되기 쉽다고 강조하는군요. 열다섯 번째, 탄 음식을 먹는다고 암에 걸리는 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암에 대한 걱정 때문에 고기와 생선을 아예 구워 먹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다만 많이 태우는 건 당연히 안 좋을 테니까 적당히 구워 먹자고요. 열여섯 번째, 꿈을 많이 꾼다고 허약한 건 아니라고 말합니다. 꿈은 몸이 허해서 꾸는 게 아니고 침실 주변 정리가 안 됐거나 근심거리가 많을 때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이런 렘수면 상태에서 꾼 꿈들이 기억나는 거니까요. 열일곱째, 노년기일수록 많이 자라고 권합니다. 나이 들수록 잠이 적어진다고는 하지만 노인일수록 잠을 적게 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활동에 따른 피로가 심하고 회복에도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잠을 더 많이 자야 한다는 거죠. 열여덟째, 몸의 때는 벗기지 않는 게 좋다고 강조합니다. 이 역시 많이들 아는 상식이죠. 때는 굳이 밀 필요가 없습니다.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니까요. 피부를 박박 밀어서 나오는 때라고 하는 건 결국 표피가 일부 벗겨지는 셈이니까 때를 미는 습관은 버리는 게 좋겠네요.
열아홉째, 생리 중이라고 해서 목욕을 피할 필요는 없다고 말합니다. 생리 중에 하는 목욕은 전혀 해롭지 않다는 거죠. 생리 중이라고 목욕이나 부부관계를 피하는 건 시대착오적인 청결관념이라고 설명합니다. 오히려 목욕을 함으로써 청결을 유지하는 게 낫다는 거죠. 스무 번째, 구두는 오후에 사라고 충고합니다. 발은 움직일 때 약간 커지는데요. 따라서 구두 등 신발은 활동으로 발이 충분히 커진 오후에 사는 게 좋다는 거죠. 네, 이렇게 스무 가지인데요. 뜻밖의 반전 상식도 많고 또 많은 사람들이 제대로 알고 있지만 여전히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뜻밖의 반전 상식이 될 수도 있는 내용들도 있군요. 상식이라고 생각하던 것도 한 번 더 생각해보면서 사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